여름철에는 너무 무거운 영양감 있는 제형 쓰다 보면 너무 꾸덕하고 끈적거리는 느낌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많잖아요. 그래서 좀 가벼운 제형을 쓰시는 게 좋고, 아무래도 조금 soothing감이 충만한 그런 제품 쓰셔야 되는데, 그런 게 아무리 쓴다고 하더라도 조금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워낙 악건성이신 분들은. 근데 그런 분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5단계로 세럼, 크림, 마스크팩, 세럼, 크림 이렇게 5단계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촉촉하실 거고, 사용해보신 분들이 아실 거니까 고객님들이 해보시고 진짜 괜찮으셨으면 앞으로 저희 파임 방송 정말 많이 봐주셔야 돼요. 제가 진짜 저도 피부관리에 정말 관심이 있고 전 진짜 진심이거든요. 오죽하면 제가 그냥 방송에서 이거를 <laughs> 붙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꼭꼭 이 단계 저희 제품 사용해보시고 좋으신 분들은 진짜 널리 널리 저희 파임뷰티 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가 가격이 진짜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가격 한번 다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비타민 세럼은 지금 비타민 세럼이 저희가 원래 정상 가격이 29,000원이에요. 그리고 저희 아쿠아 크림은 정상 가격이 33,000원, 그리고 저희 마스크팩은 정상 가격이 22,000원. 근데 저희가 3종 세트로 구매하시잖아요. 저희 방송 중에 3종 세트로 구매하시면 원래 정상 가격이 84,000원이에요. 근데 저희가 84,000원에서 38% 최대 할인을 해드려요. 40%나 가까이 할인되는 무려 38%. 저희 이거 만들었으니까 자랑 좀 할게요. 앞으로 자주 쓸게요. 38% 많이 해드리려고 만들었고, 요렇게 38% 할인해드리면 얼마예요? 요렇게 세 가지 다 해서 52,000원. 근데 여기에다가 요 52,000원에 저희가 요까지 데오드란트까지 이렇게 드려요. 제가 지금 손이 뭐가 많이 묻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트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서 드리는데 52,000원. 마스크팩 10장 들어있어요. 그러면 진짜 관리 제대로 하시는 거거든요. 10장에다가 이렇게 3종 더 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52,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마스크팩은 집에 많아서 다른 거 그냥 제품만 한번 써보고 싶어요. 저희가 워낙 사실 제품을 잘 만들기 때문에 성분이 너무 좋으니까 고객님들이 듬뿍듬뿍 그냥 저렴하게 많이 쓰시는 분들도 사실 저희 거 많이 구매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2종 세트 구성도 오늘 가지고 왔어요. 2종 세트는 비타민 세럼과 아쿠아 크림 이렇게만 구매하시는 건데, 저희가